여러분 안녕하세요, youngkang입니다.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, 여러분들에게 신기한 뉴스를 하나 전해드릴까 합니다. 자, 그 뉴스는요, 지난 일 일 중국 호남성 평강현에서 손가락 발가락이 각각 열다섯 개, 열여섯 개로 총 서른한 개의 손발가락을 가진 다지증 아이가 태어났다고 합니다. 그의 손가락은 왼손 일곱 개, 오른손 여덟 개로 손바닥마다 각각 두 개의 손바닥이 연결된 듯한 형태로 태어났다고 합니다. 발가락은 왼쪽 오른쪽에 각각 여덟 개씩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. 이 아이의 아버지는요, 아들이 다지증의 유전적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고 추측을 했다고 합니다. 그의 아내가 손가락과 발가락을 각각 여섯 개씩 가진 다지증 여성이라고 하네요. 지금 아이를 안고 있는 여성이 어, 이 아이의 엄마인데, 이 여성도 에, 다지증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아이가 엄마의 영향을 받아서, 유전적인 영향을 받아서 다지증으로 태어났다고 추측을 한다고 하네요. 자, 이상 영강의 신기한 뉴스였습니다.